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요, 자, 보시면 뭔지 알겠죠? 예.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예, 요걸 한번 해볼게요. 여기 뭐냐면, 예, 모델명은 YW-5000이네요. YW-5000. 예, 저주파 자극기라고 되어 있네요. 예, 개인용 저주파 자극기. 예. 모델명은 YW-5000. 의료기기네요. 의료기기. 요거 뭐 이렇게 붙여가지고 뭐 자극을 주는, 예, 영원 메디칼에서 나온 건데요. 1900, 이게 굉장히 오래됐네요. 1900년도 거네요. 요 연도가 잘 안 보이는데 여하튼 굉장히 오래된 거다. 예. 요 채널 2, 채널 2 이렇게 돼 있고요. 파워, 모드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영원 메디칼. 요게 이제 붙여가지고, 예, 요 꽂아가지고 전원을 이어가지고 하여튼 자극을 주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요런 건 뭐 안 해보, 잘 안 해보잖아, 그죠?
이런 거 뜯어보는 사람 없을걸요 아마. 예? 요것도 이제 여기 뭐 붙이는 거 있는데, 이렇게 여기 신체에 붙이는 것 같습니다. 이게 끈적끈적하게. 예. 신체에 붙이는 거고요. 한 번도 해보지는 않았는데 이거 안에 내용 뜯어보는 것도 처음입니다. 이것도. 아, 이렇게 뭐 별건 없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이거 예, 금이 상당히 들어있네요. 이게 이런 것도 일종의 금기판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요거는 이제 뭐 그 창이겠죠. 이게 뭐 숫자 같은 거 띄워주는, 표시해주는 창이고, 예, 금을 좀 썼네요. 그래도 예, 요런 부분이 다 금이지 않습니까? 요런 것도 많이 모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예, 간단하게 요 한번 뜯어볼까요? 요런 부분에 의외로 또 있을 수 있으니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예, 없네요. 이제 요런 데 이제 고급 기판 같은 데는 요런 부분에 이제 또 금을 쓰거든요. 금을 쓰는데 이거는 예, 금이 안 돼 있네. 금으로 안 돼 있네. 요 부분만이. 그리고 요 칩, 예, 칩이 금. 이제 이런 거 뜯어보는 것도 이제 재밌습니다. 궁금한 것을 못 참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이런 건 요런 구조로 돼 있다. 예, 요런 기판이 들어있다. 요런 금기판이, 황금기판이 들어있다. 예, 요런 거 많이 모으시는 분들은 또 고려해 볼 만한 그런 기판이네요. 그죠? 요런 저주파 치료기 자극기에는 요런 기판이 들어있다. 예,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간도 좀 남고 하니까 좋은 또 한번 또 명언을 갖다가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이제 어떤 절망적인 순간에 많이 이렇게 놓이게 되지 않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은 굉장히 막다른 골목에 몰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한두 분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여러 분 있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저는 한 분도 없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절망적인 순간에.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시험을 앞둔다든가 어떤 단계를 뛰어넘을 때, 예, 또 고등학생에서 대학교 갈 때 또 시험을 치지 않습니까? 그럴 때라든가 또 대학교 졸업하고 또 직장을 구할 때, 예, 또 입사 시험을 칠 때라든가 또 군대를 갈 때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단계에서 이제 어떤 힘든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까? 그런 데는 절망적인 순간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때 최선을 다하는 순간 그렇게 보는데, 근데 인생에 있어서 막다른 골목에 몰렸을 때 우리가 또 그럴 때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말하면. 그래서 좋은 말이 있네요, 이게. 노먼 빈센트 필이라는 사람이 말했는 건데요. 혼신의 힘을 다해 장애물을 넘는다면 나머지는 저절로 해결된다. 예. 그렇게 혼신의 힘을 다해. 그리고 혼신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있는 힘을 다해. 그렇게 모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혼의 힘을 갖다가 다 빼가지고 최선을 다할 때, 이제 그럴 때만 이제 그렇게 힘을 다할 때 어떻게 됩니까? 모든 문제가 저절로 해결된다. 그런 뜻입니다. 이 영어로는요, throw your hat over the fence. 펜스는 장애물이죠. 이렇게 혼신의 힘을 다해 장애물을 넘는다면 and the rest will follow. 예, and the rest, rest는 나머지요. 나머지는 will follow. 저절로 해결될 것이다. 좋은 말이네요. 혼신의 힘을 다해 장애물을 넘는다면 나머지는 저절로 해결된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고 뭐 결과를 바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럴 때는 돌이켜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렇게 혼신의 힘을 다하지 않고 결과를 바란다. 이거는 좋은 결과를 바란다. 그거는 어불성설이다, 인 겁니다. Throw your hat over the fence.
And the rest will follow. 예, 좋은 말이네요. 예. 그 절망과 고통의 위험이 따르는 순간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 오히려 이제 절망과 고통의 순간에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 예, 우리가 혼신의 힘을 짜내면 어떠한 일을 또 해낼 수 있다. 그런 이제 교훈을 주는 아주 좋은 말이네요. 여러분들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예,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